지금 이 자리는 기계가 여기 저기 꽃무릇 밭이거든요. 상사화. 네.
잘 안 들립니다, 교수님.
안 들리?
아니, 마스크 벗고 있던데.
지금 발 밑에 이게 상사화 싹이 막 오르는 게 보이거든요. 이게 우리가 주의 안 하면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이렇게 짓밟힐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두 번, 세 번 반복을 해봐야 똑같은 얘기일 수밖에 없고, 우리가 이 잡초들은 지가 씨 뿌리지 않아도 나고, 이거 뽑아도 뽑아도 나는 것처럼 대한민국의 잡초 같은 인간들이 지금 보호하지 않아도 지네들끼리 나서가지고서 대한민국을 완전히 잡초 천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냥 우리가 저 뒤에 보니까 지금 꽃 피우고 있네요. 그래서 주변에 우리가 조금만 신경 쓰면 이 이쁜 꽃들이 꽃피는 것처럼 자유대한민국의 자유가 되살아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